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그때에야 무덤에 갔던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입니다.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가장 믿어지지 않는 것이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부활의 내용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부터 자신이 죽은 후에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임을 여러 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심지어 바리새인들도 그 말을 기억하고 무덤을 지켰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아직 동이 트기 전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가보니 이미 돌이 무덤에서 옮겨져 있었습니다. 즉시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요한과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 무덤에 이르러 자신들의 눈으로 무덤 안에 있던 세마포 수건과 머리를 쌌던 수건이 서로 다른 곳에 잘 접혀져 있는 것을 눈으로 보고서야 비로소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것입니다. 빈 무덤을 눈으로 확인한 요한은 부활의 증인으로서 이 일을 기록하여 예수님이 살아나심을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오십 일이 되는 오순절날 베드로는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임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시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예수님의 부활이야말로 기독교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시는 일이 없다면 너희 믿음도 헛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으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 사십 일 동안이나 사람들에게 보이시며 친히 자신을 증거하셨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복음의 복된 소식을 담대하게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고 신뢰함으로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